부활주를 맞이하여서 우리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모두의 기쁨이요 소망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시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후 아리마대 요셉의 돌무덤에 장사를 지내고 성인 남자 7, 8명이 겨우 움직일 수 있는 아주 육중한 돌을 그 입구에 막습니다. 그리고 로마 군병이 돌문에 인봉을 했습니다. 여기 인봉했다고 하는 것은 당시 관습으로 보면은 그 입구를 초나 아니면은 진흙으로 완전히 밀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만약 돌문이 조금이라도 움직이게 되면은 이 인봉은 깨어지게 되고, 인봉이 깨어지게 되면은 로마 황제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으로 간주하여서 그 사람은 큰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도 불안했던 빌라도는 그 주위에 군사를 또 세워주지요. 자, 이제 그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도둑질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설령 예수님이 완전히 돌아가시지 않고 잠깐 정신을 잃었다가 깨어난다 하더라도 예수님 혼자 힘으로는 안에서 바깥으로 나올 수 없는 그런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런 불가능한 상황 속에 전해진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메시지 첫째는 돌이 굴러져 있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눈을 들어본 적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장사된 지 사흘 새벽이었습니다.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대우, 향품을 몸에 바르고 장사하는 이 대접마저 받지 못한 그 예수님의 시신에 대해서 못내 아쉬워했던 여인 3명이 향품을 준비하여서 무덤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무덤을 찾아가며 걱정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서로 말하되 우리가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clears throat> 무덤 문을 막았던 돌은 여인들의 힘으로서는 도저히 움직일 수 없는 엄청난 큰 돌이었고, 더군다나 이 무덤 문은 로마 황제의 허락 없이는 아무도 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의 문을 열어주리요 걱정하며 가는 겁니다. 2000년 전 이 여인들의 질문은 오늘날 우리들이 어려운 환경에 부딪힐 때마다 하는 질문과 똑같습니다. 여기 심히 큰 돌은 무엇입니까? 철학자 사르트르는 이 돌 무덤은 바로 벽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문학자 까미는 부조리에 해당합니다. 하이데거는 절망이라고 했고 키에르케고르는 죽음에 이르는 병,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돌은 절망의 돌입니다.
<clears throat> 이 절망의 돌 앞에서 제자들은 자신의 소망도 자신의 꿈도 자신의 믿음도 다 죽어버렸습니다. 이 돌은 죄악의 돌입니다. 로마서에 보면 죄악의 목록들이 낱낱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얼마나 추한지 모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돌은 사망의 돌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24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돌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는 절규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누가 이 사망의 돌을 굴릴 수 있습니까? 이 사망의 돌을 굴려보려고 많은 사람들은 스포츠를 만들어냅니다. 온갖 종류의 운동거리를 만들어내지요. 생명을 찾아서 우주로 나가보기도 합니다만은 어떤 것으로도 이 사망의 돌, 절망의 돌, 죄악의 돌은 굴러낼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런 불가능한 상황에서 걱정하며 무덤을 찾았던 이 여인들. 그런데 보십시오. 이 여인들이 무덤에 다다랐을 때에 이미 돌은 굴려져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근심으로 오늘 이 아침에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이 안고 있는 인생의 무거운 짐은 과연 무엇입니까? 무덤을 가로막고 있는 거대한 돌문은 이미 굴러져 갔느니라. 여러분, 어떤 죄를 지었든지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오시기만 하면 이미 다 굴러갔습니다. 어떤 것도 마귀의 권세 세력도 우리를 정죄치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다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앞에 죽음이 있습니까? 그 죽음 앞에 쩔쩔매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절망 앞에 서 있습니까? 그 절망의 문 앞에 쩔쩔매지 마십시오. 영국 더램 지방의 탄광이 무너지면서 164명의 광부가 생매장되는 그런 끔찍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 나중에 이제 시체를 발굴하면서 글이 쓰여져 있는 널판지 하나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 널판지에는 이런 글이 쓰여져 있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와 같이 하십니다. 우리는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는 대단히 유쾌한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여기 모든 사람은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요일 오후 2시 지하에 매몰된 광부들은 산소가 부족하여서 곧 죽는다고 하는 사실 앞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에 모두 모여서 죽음을 준비하며 그들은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그들은 부활과 영생을 믿고 있었고 기쁨으로 그들은 이 세상을 떠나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한 이 아침에 부활을 철저하게 믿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죽음 앞에 굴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활 소망 가지고 있으면 죽음 앞에 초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부활의 메시지는 살아나셨다 그랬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요즘 많은 젊은이들과 지식인들이 다원주의를 따르고 찬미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기독교에 대해서 공격하기도 하지요. 우리 기독교를 향하여서 너무 오만하다, 독선적이다, 영적인 독재다, 배타적이다 하면서 공격을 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구 인구 73억 가운데 종교가 약 한 3천여 가지 종교가 되는데 그들 종교마다 진리가 있고 신이 있고 구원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포용하고 상호 존중해 줘야 한다라고 아주 그럴듯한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주장은 다 기만에 지나지 않습니다. 누가 죽음을 이겼습니까? 어느 종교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한 종교가 있습니까? 스탠리 존스라고 하는 영국 선교사가 인도에서 선교 활동을 할 때에 모슬렘 신자 한 사람이 그에게 찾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우리는 당신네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한 가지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스탠리가 놀라서 아니 그게 뭐냐고 그랬더니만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는 메디나에 가면은 거대한 마호메트의 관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관을 바라보면서 마호메트는 과연 역사적인 인물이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기뻐한다. 그런데 당신네들은 예루살렘에 가면서 예루살렘에 이것이 예수의 빈 무덤이라고 하는 빈 무덤만 가지고 있지 않느냐. 그럴 때 이 스탠리 존스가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당 선생님 잘 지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이 다 옳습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가 모슬렘과 다른 딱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들과 다르게 빈 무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입니다. 부활의 종교입니다. 모슬렘들은 메디나의 화려하고 웅장한 마호메트의 빈 관, 그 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덤을 자랑합니다. 불교인들은 석가모니의 사리를 자랑하고 이집트 사람들은 바로왕의 무덤인 거대한 피라미드를 자랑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진시 황제의 지하 아방궁을 자랑하고 또 인도 사람들은 대리석으로 화려하게 만든 타지마할묘를 자랑할 뿐이에요. 그들은 죽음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과연 죽음은 무서운 것입니다. 죽음은 직장을 빼앗아갑니다. 가족을 떠나가게 합니다. 지식도 재산도 다 버리게 합니다. 권력도 명예도 죽으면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눈부시게 발달한 과학도 의학도 죽음만큼은 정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망을 이기는 노래를 부릅니다. 부활장으로 알려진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에서 57절 말씀에 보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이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는 죽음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멸시하는 노래, 죽음을 정복하고 승리하는 노래를 부릅니다. 오늘은 부활 노래를 부르는 날입니다. 부활의 메시지 세 번째는 갈릴리로 가라 하셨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오늘 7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은 빈 무덤보다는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가 더 중요하게 세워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초점이 갈릴리로 맞춰져 있다는 이야기예요. 왜 아름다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라? 아니면 세계 복음화를 꿈꾸셨던 우리 주님이시라면은 세계 중심 도시인 로마로 향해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야 옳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갈릴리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자, 이 갈릴리는 제자들이 먹고 살기 위하여서 치열하게 경쟁하며 고기를 잡았던 곳이었습니다. 이 갈릴리는 의견 차이로 가족들이 서로 갈등하던 곳이요, 그리고 보기 싫은 이웃이라 할지라도 매일매일 바라봐야 하는 이웃이 있는 곳입니다. 나의 어릴 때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친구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갈릴리는 우리들의 삶의 현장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한 이 말씀은 지금 죄진 삶의 현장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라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또한 갈릴리는 우리 제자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나서 신앙을 결단했던 곳이고 예수님을 만나서 꿈과 희망을 싹틔웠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있습니까? 자신들도 예수님처럼 죽을까봐 문을 꼭꼭 닫고 숨어 있습니다. 자, 이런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해달라 그랬습니다. 잃어버린 신앙을 회복시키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이 시간 부활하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갈릴리로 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망 없는 그들에게 부활의 증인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가로막힌 절망의 돌이 굴러졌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절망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예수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부활의 참 소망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부활의 소식을 만방에 나가 증거하는 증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 주님의 부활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음을 찬양합니다. 주님 때문에 우리도 부활하게 됨을 찬양합니다. 주님 때문에 이 세상의 죽음이 정복됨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면서 우리 마음에 추호라도 의심이 남아있으면 이 시간 철저하게 그 의심을 씻어버려 주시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누구를 만나든 어디를 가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자 되셨음을 기쁘게 증거하는 우리 남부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